면역력 신경 쓰셔야 됩니다. 면역력에 이것만 한 거 없습니다. 최강인데요. 면역력에 좋은 거 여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세 갑, 요 세 박스 사면은 한 박스 무료로 주신다고 하니까요. 애국 기업입니다. 밑에 전화번호 있죠? 전화 걸면 간단하게 주문됩니다. 선물은 건강 챙기라는 거, 면역력 챙기라는 거 최고죠. 제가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남성들 거시기도 좋고요. 여성분들 요실금에도 좋다고 합니다. 전 면역력 강화해야 돼요. 딴 거 신경 쓸 수가 없습니다. 뽕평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아, 이 민노총이 북한과 연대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리가 의심했었잖아요. 딱 나왔네요. 딱 나왔어. 그것도 대놓고 나왔네요. 우리 북한과 연대한다. 이게 딱 걸렸습니다. 아, 이 문서 자료가 나왔는데요. 8.15 전국 노동자 대회 연대하자. 그 연대사를 조선직업총동맹 중앙위원회. 그러니까 북한에 말하자면 거긴 노조도 없지만 하여튼 이 노동 총괄하는, 노동자 총괄하는 데서 민노총하고 연대하자 이러는 공문을 보내왔습니다. 아예. 그 어떤 분이 이거를 올려줘서 야, 이거 엄청나다. 그래서 그 제목이요. 민주노총회, 로총입니다. 보내는 연대사. 북한은 이렇게 쓰죠. 노동자의 옥센 기상과 투지로 미국과 그 추종 세력의 무분별한 전쟁 대결 광란을 조지 파탄시키자. 이러면서 쭉 썼는데요. 2022년 8월 13일 날 조선 직업총동맹 중앙위원회가 민노총으로 보낸 이게 공문입니다. 연대하자 이런 겁니다. 대놓고. 그거를 이제 받았는데, 자, 그러면 이게 저들끼리 연대하는 게 뭐 내통하는 거 좀 냄새가 났었는데, 아니 그 정도가 아니라 여기 그래서 그럼 들어가 봤어요. 민주노총, 이게 민노총 홈페이지예요. 그거 올려놨네. 이거 민노총 올려놨어요. 여기 문서 자료에 민노총 문서 자료란에 이게 들어가 있는데 8.15 아까 제가 말한 그게 그대로 있습니다. 그 공문이. 그런데 다른 것도 보니까 한미 군사 합동연습 반대, 한미일 군사협력 반대, 자주평화 족의. 아, 이건 한국에서 쓰는 말 아니잖아요. 대한민국. 족의. 그러니까 민족이라는 얘기를 족의. 자주평화 대단결을 위한 남북 노동자 결의대의 공동 결의문. 이게 또 자세히 된 게 하나, 둘, 셋째 강령 이러면서 이것도 또 이거는 더 구체적으로 조선직업총노동동맹 중앙위원회 아까 그거하고 똑같죠. 그 밑에 전국민주노동조합 총연맹, 그 다음에 한국노동조합 총연맹. 아, 한국노동조합 총연맹은 이거 민노총을 얘기하는 건데, 이렇게 세 개 단체들이 한노총, 그 전국 민노총, 이건 민노총을 얘기하는 거네. 그러면 북한의 중앙위원회하고 민노총, 한노총이 함께 안 되는 거야? 이걸 그냥 떡하니 민노총 홈페이지에 올려놓은 거야? 야, 전쟁이 시작됐네요. 이재명이 왜 전쟁 얘기를 꺼내나 했네. 김현지 비서가 그때 썼잖아요. 전쟁. 그걸 이재명이 일부러 깠잖아요. 썩 보게. 이제부터 전쟁입니다. 이게 총칼 없는 전쟁이 시작됐다. 그래서 그냥 개딸들, 그다음 민주당, 그다음에 주사파 여기서 들고 일어나서 전쟁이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다음에 이 민노총이, 화물연대 민노총이 들고 일어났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 북한도 함께 하네. 연대사. 연대사라는 건 뭐 연대하자는 공동성명서예요. 이거를 북한에서 우리 민노총에 보냈는데 이거를 올려놨어요. 민노총이. 숨겨도 시원찮은데 숨겨도 이게 받은 게 이적행위인데 떡하니 올려놨어요. 자료란에. 이건 뭡니까? 북한과 함께 전쟁에 임하겠다는 거죠. 북한, 중국, 주사파, 민주당, 이재명 팀 다 연대해서 윤석열 무너뜨리기 전쟁 선포하는 거죠. 이게. 와, 이거 무섭네 이 사람들. 아니, 올려놨네 이거를. 아니 근데 지금 뭐 하는 거냐 메이저 언론사들. 이거 이상하네요. 왜 이런 거를 떡하니 올려놨는데 이거를 집중 보도를 안 했을까? 그렇다면 언론사도 야 이게 문제가 되네. 이런 거를 이제 간파를 한 윤석열 정부가 노조의 지금 이 행위가 파업 이런 거가 아니라 체제 전복을 노리는구나. 이게 해서 업무 개시 명령도 내린 거구나. 근데 이제 뭐 민노총이 손 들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네. 파업은 손 들었는데 뭔가를 꾀하네요. 그래서 정부가 간파한 게, 자, 북한의 IT 인력이 신분 위조의 일감 수주 가능하니까 주의를 요구한다. 이렇게 정부가 말하자면 권고로 하는데요. 외교부, 국정원, 그다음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통일부, 고용노동부, 경찰청, 공정위원회 이거 다 합쳐서 오늘 이제 발표한 겁니다. 국내 기업들이 북한의 간첩들이 신분 위장하고 취업할 수 있으니까 그 신원 확인 강화해달라. 이런 합동주의보를 발표했네요. 이런 거 그냥 발표합니까? 이게 처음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뭔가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첩보를 입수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간첩들은 각 기업에 각 기관에 다 침투해서 거기에 인력으로 들어가서, 인력이라는 건 무서운 거예요. 그 회사의 어떤 인터넷 자료, 인터넷상의 인트라넷 안에 내부망을 통해서 오고 가는 자료, 그 다음에 그 서버를 관리하는 거, 서버 개발, 홈페이지 개발 이런 거 담당하는 게 인력인데, 이게 북한 사이버 특수대가 간첩으로 이걸 침투하는 거네. 그래서 산업 정보 빼내가는 거를 물론이고, 여차하면 거기를 폭파시키고 내부 인터넷망을 폭파시키는 거죠. 내부에 인트라넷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메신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회사면 회사, 공공기관이면 공공기관, 직원들끼리만 쓰는 내부 인트라넷이 있어요. 거기에 IT를 입력해서 거기 있는 정보를 다 쟤네들끼리 그 내부 인트라넷으로 회의한 거, 자료 올린 거 이걸 다 빼돌려서 북한으로 다 보내고 여차하면 폭파시켜버리고, 야, 이 엄청난 일들을 하는구나. 이 전쟁이 일어났다는 거네. 그런데 민노총은 거기에 이제 뭐 이렇게 잼 날리는 식으로 화물노조 이렇게 선봉대로 한번 공격 쓱 했다가 사실은 이런 어마어마한 작업들을 다 하고 있는데 북한하고 같이 북한 민노총, 한노총도 여기 연루된 것 같은데 아까 그 북한의 자료가 수상합니다. 왜냐하면 노동자대회 연대사에 야, 이게 진작에 있었네. 일부 자료에는 조선직업총연맹 중앙위원회만 있었는데 그 밑에 보니까 조선직업총연맹 중앙위원회 있고 바로 그 밑에는 전국민주노총조합총연맹, 이건 아마 민노총을 얘기하는 걸 겁니다. 민노총을 북한에서는 이렇게 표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밑에 한국노총조합총연맹, 이건 한노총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이게 다 연대를 했단 말이야. 8월 13일 날 이런 연대, 이 협정서 비슷한 게 연대사가 왔는데 이걸 11일 날 왔고 11일 날 이걸 받아서 13일 날 이걸 올려놓은 거야, 뭐야? 여기는 13일로 돼 있고 밑에는 위에는 11일로 돼 있으니까 11일 날 받아서 13일 날 올려놓은 거야, 뭐야? 야, 하여튼 이거 8월 15일 바로 직전에 이런 연대사가 있었네. 8.15 전국 노동자대회를 연대하자 북한과 민노총과 한노총이. 이게 조선직업총연맹 중앙위원회에서 이런 민주노총에게 이런 공문을 보내서, 그런데 그걸 숨기지를 않고 민노총 자료실에 올려놨다. 인터넷 자료실에. 이거는 대놓고 북한에다 사인 보내는 거죠. 우리 이제 대놓고 전쟁한다. 우리와 함께 하자. 우리도 니네와 함께 한다. 이걸 북한에도 사인 보내고 전국 노동자들한테 우린 북한과 함께 한다. 이런 것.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마 이것까지는 아니지 하고 약간씩 탈퇴하는 게 아마 이거를 봐가지고 탈퇴하는 것 같습니다. 북한과 연대하는 거는 아니지, 우리가 우리 파업을 해. 그래서 지금 파업이 좀 부서지는 것 같네요. 여기에 또 북한 간첩들이, IT 간첩들이 신분 위조해서 일감도 수주하고 하청업체로 위장해가지고 일감도 수주하고 또 직원으로 침투하고 이걸 정부에서 눈치채고, 이건 뭐 이제 국정원이라든가 국정원이 이제 바뀌었으니까 그래도 한 2, 3천 명, 2, 3천 명 잘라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국정원에 20년간 공작관으로 있던 분이 국정원 조직이 상당히 방대하대요. 어저께 뉴스에 왜 100명 2, 3급 잘라냈다고 그랬잖아요. 대기 발령됐다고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거 해봐야 소용없다. 세 발의 피다. 택도 없다. 2천 명 내지 3천 명은 잘라내야 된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얼마나 방대한 조직이야. 거기서 이런 걸 캐치를 했겠네요. 그래서 국내 기업과 뭐 공공기관에 이런 주의보를 내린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주장하면 국민의힘조차도 그랬잖아요. 뭐 음모론자라고 그랬잖아요. 나중에 다 들통이 나고 다 이렇게 되면은 그때 가서는 또 가만히 있어요. 처음에 이런 걸 우리가 주장하면은 그 괜히 오바 떨고 극우들 괜히 좀 뭐 안보 파리하고 말이야, 뭐 이런다고 음모론 몰아간다고 이렇게 비판했잖아요. 국민의힘에서도 이런 거 뭐냐 이거는, 이건 뭐야, 섬찟하네요. 이건 뭐냐 이거. 8.15 전국 노동사 대회 연대사를 왜 민주노총에 북한에서 보내고 민노총은 자료실에 왜 이걸 올려놨어?
근데 니들은 뭐 한 거냐 그동안. 우리더러 이런 거 북한과 민노총이 연대할 거다. 우리가 지졌잖아요. 광화문 광장에서 지저대고 뽕평으로도 제가 지저대고 그럴 때는 우리더러 뭐라고 그랬어? 괜한 걱정한다고 음모론자라고 그랬잖아. 이거 뭐냐 이거. 그리고 정부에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그래서 이제 첩보를 파악하고 IT 간첩들을 색출하려고 주의보까지 내리는데 니네 뭐 하는 거냐? 야, 신분 위조해서 일감 수주도 하고 IT 인력들이 상당수가 이 국내 대기업들, 방위산업체, 그다음에 핵심 기관, 국정원이라든가 경찰이라든가 이런 데 침투해 있구나. IT 인력. 이제 이것들이 드루킹으로 댓글 조작하다가 그거는 아주 애교네. 댓글 조작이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IT 간첩들을 파견해가지고 그냥 그걸 다 그냥 첩보들을 다 북한으로 보내고 그다음에 아예 이제 민노총, 한노총 또 북한과 아주 연대를 해버리네. 무지막지하네요. 어마어마하네. 북한 IT 인력 상당수가요, 군수공업부, 국방성 등 안보리 대북제재 대상 기관에 소속돼 있대요. 근데 이 사람들이 대부분 그 아주 고급 인력이지 핵개발하고 이런 데서도 활동했던 사람이라는데, 북한이 IT 이쪽 그 해커들 능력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거 잘 알려져 있잖아요. 이대가 이제 일부가 이제 대한민국에 침투해가지고 국내 기업들 대상으로 일감 수주하고 그다음에 플랫폼 이런 거. 그러면 이제 구인구직할 때 이제 그 플랫폼에 인증 절차 걸치잖아요. 로그인 해야 되니까 그거를 점검했는데 이거 이제 정보기관에서 점검했겠죠. 수상한 사람들이 나왔다는 거네요. 이거 지금 이래도 나왔으니 다행이다. 근데 이거 지금 나오기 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미 침투했을 거야 이거. 야, 우리 직원 몇 명 없길 다행이다. 우리는 뭐 이렇게 없어요 몇 명. 뭐 상주 한 명, 외주 재테크 2명 이렇게밖에 없어요. 야, 많으면은 나 큰일 날 뻔했다 이거. 간첩 침투할 뻔했네 여기도. 회사들 조심하십시오. 구인구직 웹사이트에 가입할 때부터 신분증을 조작해가지고 이거 첩보들을 다 받았네. 그러니까 잡코리아 이런 데서 왜 구인구직 하잖아요. 그럴 때부터 이제 가짜 신분증으로 거기 계정 올려가지고 다양한 방법으로 국적 세탁, 신분 세탁 위조해가지고 이걸 IT 전문가로, IT는 전문가니까. 그럼 뭐 포토샵 할 줄 아냐? 뭐 포트폴리오 내라 그러면 기가 막힌 포트폴리오 내죠. 귀신이네? 채용하면 이게 간첩이네. 자, 큰일 났습니다. 자, 이게 우리 기업들도요, 간첩 색출 작업에 나서야 되겠습니다. 이거 방심하면 큰일 나겠습니다. 통째로 그 기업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요거 이상하다 싶으면 색출이 잘 안 되면 경찰이나 검찰이나 이런 관계 당국에 신고를 하면 은밀히 거기 조사하는 방법이 있다니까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말하자면 백신 깔듯이 다시 한번 컴퓨터 이렇게 깔잖아요. 그러듯이 회사 이걸 다시 한번 깔아야 되겠네. 그리고 어떤 놈이 간첩인지 이게 전문가 아니면 또 아나. 이래서 국정원이 중요한 건데 국정원을 시절, 노무현 시절, 특히 문재인 시절에 완전히 그냥 대공 업무를 다 박살을 내고 간첩 잡는 걸 다 박살을 내고 이상한 특정 지역 출신, 그 다음에 주사파들만 대거 거기다 다 집어넣어놔가지고 국정원이 이게 간첩들이 드글거리겠네. 거기에 주사파가 드글거리고. 간첩 잡을 사람들이 핵심 간부들이 간첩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잡는 거야? 못 잡는 거야? 이거 참 큰일 났네요. 이 지경까지 됐나? 그러면서 민노총은 또 지금 정부에서 조지는 게 조직폭력처럼 그동안에 깡패짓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수주 달라고 우리 거 해라. 그다음에 우리 인원들 채용시켜라. 그리고 압박 넣고 안 하면 알지 파업시켜 이런 해고. 그다음에 돈 받아 챙기고 돈 안 주면은 파업 이런 거 했다는 게 지금 수사하고 나오고 드러나고 있잖아요. 이런 깡패짓 하면서 북한과 연대하고. 하긴 북한이 깡패 state니까 뭐 rogue state 아니에요? 깡패 국가? 전쟁이네, 전쟁. 우리도 전쟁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총칼 들고 싸우는 전쟁은 군인들이 하지만 이런 전쟁은요, 우리가 전사가 돼야 돼요. 국민들이. 발본색원 각 기업에서 색출해서 간첩 잡아내서 관계당국에 신고하고요. 간첩 잡는 어떤 묘안을 발휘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요원이 돼야 되겠습니다. 야, 이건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니다. 이거 윤석열 정부가 그래도 알아챘으니 다행이지. 무섭다. 야, 이 대놓고 이런 자료를 올려? 대놓고 전쟁 선포하는 거지. 이런데도 뭐 노동자의 뭐 권익이, 고민정 뭐 너는 뭐라고 했소리야. 고민정 한다는 소리 보세요. 노조법 2, 3조 연내 개정 촉구 기자회견하면서 엊그저께 뭐 윤석열 정부는 뭐 법치를 강조하는데 지금 뭐 헌법에 보장하는 노란 기본권은 하지 않고 있다. 뭐 어쩌고저쩌고 뭐 야야 노동자가 없는 것입니까? 뭐 이러면서 이게 지금 노동자 권익을 위하는 거냐? 나라를 뒤집어 엎고 북한과 합계하자는 건데 이게 노동자 권익하고 무슨 상관이야? 너 똑바로 알고 이거 들이대라. 고민도 하지 않고 되지 말고 고민 좀 해. 고민정. 이건 뭣도 모르고 저 고민정은 간첩 아닐 거예요. 그냥 뭣도 모르고 그냥 위에서 그냥 막 이러고 들이댈 거야 아마. 똑바로 알고 들이대. 잘못하다 같이 간첩으로 몰린다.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전쟁입니다. 우리가 전사입니다. 이제. 우리가 민병대예요. 민병대로 갑시다. 아유, 안 되겠네 이제.